자, 여러분, 오늘은 또 택시입니다. 택시. 부산의 카카오 택시, 유명한 택시죠. 이분은 카카오 택시 그 점수 만점, 승객들이 이제 탑승하고 드라이빙 하는 그런 점수 주는 게 있는갑대. 그런 부분에서 항상 만점을 받으신 분이. 예. 그래서 이분은 그 예전에 사고 때문에 허리 자세가 좀 틀려 가지고 허리가 안 좋은데 항상 이렇게 뭐 장시간 운전할 수밖에 없는 이 택시를 이제 한지는 1년 정도 이 사장님. 근데 이제 허리가 너무 아파서 쿠션, 뭐 패드, 솔직히 네이버에 쳐서 <laughs> 나오는 것들은 다 해보셨답니다, 여러분. 근데 이제 뭐 딱히 그렇게 뭐 개선율이라도 효과가 없었기 때문에 주간만 하시는 분도 있고 야간만 하시는 분도 있잖아. 근데 이분은 야간만 하신대요. 야간에 유튜브를 이제 보다가 우리를 접하게 됐고, 처음에는 이제 가격적인 뭐 리무진 시트가 싼 건 아니잖아. 가격대가 부담 없는 금액대는 아니기 때문에 처음에 좀 고민을 하시다가 뭐 이래저래 장기간 보고 내 몸 편하고, 그리고 뭐 몸 편하면 이제 손님들한테 더 친절해지고, 뭐 인테리어적인 부분도 감성도 업그레이드 되면서 자감 하루 종일 이제 또 야간에 운전을 하셔야 되니까.
저희 뭐 장거리 두세 시간만 운전해도 몸이 그렇게 편하진 않잖아요. 차 안에서 한정적인 자세로 있기 때문에.
그렇지.
그 안에서 최대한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리무진 시트가 아닌가.
계속. 그래서 보면은 요즘 그 신차들이 뭐 옛날 차도 물론이거니와 불편한 이유가 딱 보면은 그냥 평면이잖아. 평면 구조. 등판도 평면이고 방석도 평면이야. 뭐 물론 버켓이 이래 양옆구리를 잡아준다지만 일단은 몸이 가장 밀접하게 접촉이 많이 되어 있는 이런 뭐 허리 부분, 대퇴부라든지 모든 부분들이 평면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우리 몸은 뭐 척추는 알다시피 S잖아. S고 유선형으로 되어 있고 이런 바디라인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탑승을 하게 되면 물론 이 몸 신체 모양대로 약간 닿는다고 하지만 밀착이 안 되기 때문에 긴장을 하게 된다고. 그게 이제 뭐 30분, 1시간, 2시간 이래 되면은 요통이나 이제 통증 그런 걸로 유발되니까, 좀 우리 리무진 시트는 신체 닿이는 모든 부분을 쫙 이렇게 포근하게 감싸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모든 근육, 솔직히 뭐 허리 통증이나 이런 것도 다 근육이잖아. 근육 어찌 보면은 디스크 터지지 않는 이상 근육통의 일종인데 그런 부분에 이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오늘 리무진 시트 초반에 말씀드린 대로 1열, 2열 그리고 백판은 포기 못 하신다고 백판은 하신다고 했습니다. 오늘 컬러는 브라운 컬러거든요. 지금 보면 실내가 all black인데 브라운 컬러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택시 기사님 가셨지만 애프터 찍어야 됩니다.
택시사님 가셨는데 애프터를 <laughs> 차가 없는데 애프터. 아, 여러분, 오늘 그 아까 작업하던 카카오 택시 조금 늦어서 사장님 약속 시간도 늦고 해서 촬영을 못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영상과 사진으로 대체.
작업 관련.
또 대체, 예, 지금 뭐,
작업 과정도 나와 있고 지금 흔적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합니다.
<laughs> 확 지나갔어요. 순식간에 확 지나갔어요, 뭐가.
그러니까 소개해드리면서
예, 여러분, 그 영상을 우리가 촬영하면서 설명을 도와드려야 되는데 아주 이쁘게 잘 나왔고요.
진짜 리무진 시트에 백판까지 딱 해놓으니까 제일 깔끔하고 보기 좋고,
네, 차주분도 흡족해 하시고, 물론 뭐 시간이 늦어가지고 서둘러 가셨지만 입이 이제 여기까지 귀에 걸려가지고, 예, 사장님이 굉장히 좋아하신,
또 앞으로 도어까지 하시고 싶다고.
예. 해놓으면 여러분 솔직히 시트에서 스톱하기에는 솔직히 너무 아까워요. 시트만 해놓기에는. 자동차라는 게 요소가 시트와 도어 트림은 어느 정도 같이 가야 되는 어떤 뭐 공존관계라고 해야 될까? 이제 연장선에 있는 작업이기 때문에 같이 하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아마 또 곧 오실 거예요. 곧 오실 거고 그때 영상을 또 자연스럽게 이어서 촬영을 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맞네요.
자, 이분 저번 파스에 좀 시간이 좀 지났죠? 한 달 좀 됐을 겁니다.
한 달 됐어요.
한 달 좀 됐어요.
한 달.
그 이제 보시다시피 리무진 시트 1열, 2열만 하고 가셨는데 사모님한테 혼났답니다. 뭐 하려면 제대로 하지, 뭐 의자만 해갖고 뭐 하는 거고, 당장 가서 도어 트림 해온나 콘솔이라 이래가지고 오늘 그 성화에 못 견디신 나머지, 예, 이 사장님이 요 부분 알죠? 그랜저 IG 시그니처 부분, 이 부분 하고 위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상부 포인트, 도어 트림 상부 포인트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예, 이런 two point입니다. 그랜저 IG만의 two point 들어갈 거고, 예.
이래 보니까 요 항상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안 하는 사람이 진짜 없었잖아요. 이 안 한 걸 보니까
1열 콘솔은 진짜 이거는 뭐 국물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뭐 세트발이지 그냥.
<laughs>
예, 이거는 뭐, 예, 이게 여러분 봐보십시오.
뭐 벽이 생겼어요. 뭔가 느낌이.
콘솔을 안 하게 되면 이 느낌이라니까. 예, 안 할 수가 없어요.
이제는 요즘 추세가 택시 기사님들이 예전에는 진짜 한 좌석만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한 좌석보다 이렇게 뒷좌석까지 해서 이 저희가 기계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기계가 일을 하고 기계를 태우는 게 아니고 사람을 계속 만나는데 그 승객분들이 즐거워하는 모습 얘기 듣고 그런 것도 하나의 진짜 일하는 기쁨이고.
맞습니다. 예. 아, 맞죠. 우리 택시 사장님들이 의식이 많이 바뀌었어요. 옛날에는 딱 진짜 본인 허리만, 예, 또 딱 신경 쓰고 하시는데 요즘에는 이양할 때, 맞죠?
네.
예, 같이 좀 해주이소. 예, 그렇습니다. 오늘 그런 측면에서 조금 더 우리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서 이 사장님 오늘 부산 카카오 택시입니다. 예, 도어 트림까지 콘솔까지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보세요.
가시죠.
예, 가시죠. 예, 말씀하십시오.
<laughs> 다 됐나? 오늘 시공한 게 도어 trim 2포인트입니다, 여러분. 그랜저 IG하고 똑같습니다. 예, 더뉴 그랜저 IG하고.
정확하게 말하면 3포인트죠.
야, 3포인트.
저기, 야, 요 안까지
아, 야, 이거, 예, 예. 여기도 시공한 겁니다. 가죽으로. 예. 예, 엄연히 별개랍니다.
별개예요.
촬영하는 웅PD가, 예, 우리 또 이게 영상을 또 촬영할 때는 웅PD지만, 예, 또 트리밍 할 때 또 트리밍 웅입니다. 예, 그래서 또 웅PD가 작업한, 예, 내용입니다. 예.
기존에 우레탄이었잖아요, 여기 위에.
맞죠? 우레탄이죠. 가죽도 아니었어요, 처음에.
야, 이 가죽으로 바뀌니까 이게, 야, 질감이
예. 예. 그리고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 있죠. 이 도어 트림 상단을 해야 되는 이유, 여러분 아시죠, 이거?
또
아, 진짜 이 브라운 컬러가 원톤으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왠지 고혹적이다? 고혹적인 매력. 좀 약간 고풍스럽고, 왠지 좀 깊이가, 약간 좀 앤티크하면서 진짜 고풍스러운, 아주 고급스러운.
약간 무게감도 있고,
예, 지금 카카오택시하고 너무 잘 맞아 떨어지는데, 오늘 이후 이제 영업을 또 하시게 되면은 이 또 탑승하는 또 수많은 부산 시민 여러분들이 만족감이라든지, 예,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개인 택시 사장님께 좋은, 예, 어떤 부분을 표현하실 것 같고요.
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잖아요.
네, 여기입니다, 여러분. 아, 이게 그 그랜저 IG 당시는 이게 2P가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 더뉴 그랜저 IG로 바뀌면서 이게 두 개입니다, 두 개. 두 개이기 때문에 이렇게 멋들어지게 리무진 시트하고, 예, 콘솔까지 다 깔맞춤 해가지고
이제 중간에 길이 열렸네요.
이 승객이 탑승했을 때, 와, 지금 솔직히 저희 매장에 결카에 오셔가지고 뒤에 이제 리무진 시트 앉아보신 분들은 그냥 더 이상 말을 안 합니다. 아, 이 정도밖이야? 뭐 이런 말 한 사람 단 한 분도 안 계시고요. 이게 리무진 시트인갑다, 이렇게, 예, 거의 뭐 칭찬을 하고 선택까지 하고, 예, 자금 예약까지 하고 가신다. 예, 정말 이쁘죠, 여러분.
너무 잘 나왔어요.
네. 시트면 시트, 도어 트림은 도어 트림, 그 다음에 마지막 환상적인 이 콘솔까지. 수많은 우리 개인택시 사장님들 울릉도에서 전화 오시고 제주도에서까지 전화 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화려하기로, 예, 소문난 그 전라도, 전남, 예, 전남 택시 한번 만져보고 싶네요. 전남 택시 사장님들, 영광, 순천, 광주 택시 사장님들 통화 저하고 많이 하셨는데 한번 찾아와 주십시오. 멋지게 또, 예, 그 취향대로 꾸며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오늘 부산 카카오 택시 개인 택시입니다. 예, 첫 번째 방문에는 우리가 리무진 시트만 작업하셨다가 오늘 두 번째 방문으로 이어져서 도어 trim 2포인트죠. 도어 trim 2포인트, 엄밀히 말하면 3포인트랍니다, 여러분.
예, 3포인트 하시고 센터 콘솔, 예, 2단 센터 콘솔입니다. 예, 요즘에는 한 가지 색으로 이렇게 꾸미는, 예, 이렇게 사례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보시기에는 어떻나요? 예, 컬러를 하나로 이렇게 세팅할 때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더 극대화되는 걸 느낄 수가, 예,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예약된 차량 대부분이 그냥 원톤입니다. 어떠한 컬러의 원톤. 그리고 지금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기다려지는 날짜가 있습니다. 예, 그분은 바로 EQ900이 이제 최근에 이야기 들어왔는데요. 저희들이 한 번도 공개하지 않았던 풀 블루입니다. 블루. 예, 저희 블루는 원색 블루가 아닌, 예, 블루마저도 파스텔 톤의 아주, 예, 고급스러운 블루이기 때문에, 예, EQ900의 blue 원톤, 예, blue edition, 예, 아직까지는, 예, 미정입니다.
와, 너무 기대돼요.
에디션 이름은 미정이지만 아마도 최고의 작품으로, 예, 뽑아내지 않을까, 예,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 많은 관심과 시청 부탁드리면서 항상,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직 구독 버튼 안 눌리신 분들은 꼭 한번 눌러주시면은, 예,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